이 판. 내란 세력은 여전히 육십 년대를 살고 있잖아요. 이 자리에서 우리도 사실 이제 퇴각하고 있죠. 그들이 꿈꿨던 세상과 관련해서 본다라면은 광장이 끝끝내 끝끝내 강화됩니다. 현재 국힘, 민주당, 현재 국회 프레임 속에서, 이 현재 정당 정치 프레임 속에서 이 논의들은 불가능합니다. 될 수가 없어요. 여한간에 올 한 해는 국내 정치적으로 광장의 힘이 계속 강화됩니다. 윤석열이 탄핵되고 구속되면은 다 집으로 갈 거 아니잖아요. 사회 대전환, 사회 대개혁의 과제가 있습니다. 그게 저는 본판이라고 생각합니다. 본판, 진짜 판. 그때까지는 쉴 수가 없다. 진청 비상행동은 수십 차례 계속 나와야 된다. 이거 안 하면 다시 죽 쏘아서 개준다. 이거 반드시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역사는 민의 역사였지 권력의 역사가 아니었다라는 거. 그런 좀 이렇게 결의들을 했으면 싶어서 한번 말씀을 해봤습니다. 다시 이어서 아, 진행과 관련해서 말입니다. 마지막에는 질의응답을 받을 거예요. 딱 찍어서 질문을 하시고 뭐라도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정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많은 중지들이 모이는 그런 지혜의 마당이기 때문에 뭐라도 툭툭 던져가지고 중지를 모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한 이야기들 있으면 적으셨다가 나중에 말씀해 주십시오. 자, 윤석열은 이제 끝났다. 제일 경계해야 될 것은, 앞자락에는 제일 경계해야 될 것은 뭐냐? 소위 말하는 미국의 지배전략 속에서는 새로운 제이, 제삼의 윤석열을 지금 발굴하려고 발버둥 칠 겁니다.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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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가지고 안 된다라고 싶었을 때 민주당을, 민주당으로 완벽히 장악하려고 할 겁니다. 장악당해 있고요, 사실은. 이들과의 싸움이죠. 향후 정국 속에서 트럼프 집권이 일월 이십일입니다. 우리가 차이를 한 가지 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소위 말하는 바이든, 지금까지 칠십, 팔십 년 분단체제를 유지하고자 했던 미국의 지배전략, 그것이 주한미군이든 씨아이에이든 국무성이든 여러 다양한 미국 이해관계들이 있죠. 이 시기와 트럼프 집권 시기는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분명히 다를 것 같습니다. 이 트럼프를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어떤 관점에서 대한민국의 국익, 대한민국은 자주독립국가다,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 절대 명제에 충실할 수 있도록 트럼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두 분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 뭐 윤석열 이후 국내 어떤 정치 그 공학적인 뭐 예상들은 뭐 이래저래 할 수 있는데, 어, 조금 그 시야를 좀 넓혀서, 어, 이렇게 쭉 시공간을 좀 이렇게 팽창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트럼프 이후가, 어, 지구촌 전체 정세에서 또 우리 민족의 운명에서 어떤, 어, 흐름 속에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지가 좀 윤곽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아메리카의 운명 그 작년에 일 편 나왔고 지금 이 편 나왔죠. 예, 공동체 상영을 하고 있는데요. 일, 이 편에 뭐 다 이렇게, 어, 세 분 다 같이 이렇게 아, 아, 지난주 보셨죠? 여기 아, 진천에 예, 예. 그럼 예, 저도 보셨죠? <laughs> 어쨌든 그 서세동점이라고 하는 지금 이렇게 오백 년, 오백 년 만의 그, 어, 대항해 시대라고 하는데 실제로 대, 대해적 시대죠. 이놈들이 그 일시적으로 이제 군함하고 대포가 조금 힘이 세가지고 그 이렇게 야만인들이 그 이렇게 동쪽으로 들어와서 전 인류를 오백 년 동안 그 유린해온, 그리고 이제 침략, 약탈, 전쟁, 학살, 어, 이런 것들로 인류를 이렇게 유린해온 이런 게 역사들이 이제 끝나가면서 그 뭐 그게 브릭스든 아니면 그 중핵인 어, 조중러, 북중러 세력이든 이런 세력들 반제, 우리가 자주 진영이라고 하는 이런 세력들이 이제 그 굴기하는 이런 그 역사적인, 어, 저기 대전환, 그 사회 대전환 대개혁이 아니라 우리 역사 지구촌 전체의 어떤 문명사적인 대전환의 시기에 우리가, 어, 살고 있는 우리는 행운아들이다. 음, 이전의 열사들, 어, 투사들의 이렇게 꿈꾸던 그런 세상들이 우리, 어, 현실 속에 다가오고 있다. 이런 큰 어떤 그 오백 년에 아니면 천 년의, 어, 어떤 대전환을 이렇게 전제로 하고, 그러면 우리는 뭐냐? 어, 계엄 이후에 한 달 반 동안 우리는 그 백삼십 년의 어떤 우리 민족의 전민항쟁, 그 투쟁의 흐름, 역사들이, 에, 압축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죠. 짧게는 갑오농민전쟁부터 백삼십 년, 그리고, 어, 바스라 테트, 어, 사십오 년도 팔일오 전야, 그 다음에, 음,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베트남 해방까지 해방, 그리고, 어, 팔십구 년도 그 독일, 어, 독일의 이렇게 통일 이후, 어, 쭉 흘러오는 그 흐름들이, 어, 쭉 그 연관돼서 동시에 이렇게 압축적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런 속에서 그 우리 흐름들은, 어, 어쨌든 그 일본은 천년 숙적, 미국과는 제너럴 셔먼 이후에 백육십 년, 육십 년의 어떤 이렇게 미국의 원죄, 일제 식민지로 갖다 바치고 분단을 어, 점령을 하고 분단시키고 어, 동족 간의 전쟁까지, 그 이후의 냉전, 이런 그 어, 흐름들을, 두 제국주의의 흐름들을 사슬을 이제는 끊을 때가 됐다. 그런 흐름 속에서 어, 트럼프가 일단 들어오는데 그 어떤 경우든 우리 민족의 운명들은 그 남북 전체 에, 그 에너지 흐름들을 같이 보면서 그 미국과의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흐름 속에서 봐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어, 미국이 그 어쨌든 지난 그 삼십 년 정도 그 냉전 붕괴 이후에 어, 일극 패권, 일극 패권이 최근 한 오 년 사이 급격하게 그 쇠퇴하면서 어, 자신들이 그 연착륙하기 위한 어떤 그 자구, 자구책 이런 것들이 지금 그 트럼프주의, 지금 뭐 돈로주의라 그러죠. 이런 흐름들로 어, 수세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런 흐름 속에서 어, 이제 트럼프 취임 이후에 어쨌든 그 조미관계 정상화가 최우선적으로 어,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런 흐름 속에서 그 남쪽이 음, 어떻게 어떤 자주적인 이런 에너지들을 그 응집해서 어, 맞받아치고 나갈 건가, 이런 부분들을 어, 이제는 근본적으로 우리 민족의 근본 모순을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조금 판을 크게 봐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사회 대개혁에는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포함됩니다. 저 사회 대개혁의 모든 과제들은 팔십 년 전쟁 체제, 팔십 년 전쟁 체제, 팔십 년 분단 체제의 물줄기 무대 위에서 복부섭처럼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분단 문제를 넘어서는 문제, 전쟁을 끝내는 문제, 미국을 정리하는 문제는 그만큼 진짜 근본적인 문제이죠. 여하간에 트럼프가 접근합니다. 그 트럼프는 우리에게 위기일 것인가 기회일 것인가, 우리 김태균 소장님한테 한번 들어보죠.
네. 어, 거시적인 맥락은 아, 유경환 이사장님이시죠? 네, 이사장. 직책을 항상 제가 <laughs> 이사장님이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저는 조금 좁혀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트럼프라는 인물을 얘기할 때 너무 많은 얘기를 하기엔 시간이 부족하니까 한 가지만 얘기하면 미국 힘 빠진 거 인정하자라는 쪽입니다. 트럼프는. 미국이 제국주의 국가로서 아메리카의 운명을 이미 보셨겠지만 패권이 급속하게 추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상황에서 전통적인 네오콘 세력들은 그래도 우리는 마지막까지 발악을 해야 되겠다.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쟁이라도 불사해야 되겠다. 이쪽이라면 트럼프는 그만 좀 하자 좀. 우리 국내 문제도 지금 못하는데 남의 나라 신경 쓸 여력이 있냐. 그래서 고립주의를 내세우고 있죠. 그러니까 트럼프도 제국주의자입니다. 다만 현실을 인정하는 제국주의자라고 봐야 되겠고요. 이 과거의 미국은 그렇기 때문에 유럽, 중동, 아시아 모든 영역에서 전쟁을 다 하려고 하는 이런 미친 행동을 했다면 트럼프는 최소한 유럽이나 중동에서는 좀 빠지고 싶어합니다. 이번에 지금 중동에서 평화협정이 일단 체결됐죠. 어, 주, 미국, 중, 트럼프는 딱 중국만 치자. 힘 없다 우리. 우리가 앞으로 상대해야 될 주적은 중국이고 중국만 치자. 그래서 트럼프가 일설에 의하면 주유소 습격 사건의 그 매니아라는 얘기가 있어요. 나는 한 놈만 때린다. <laughs> 그래서 그 한 놈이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만 때리겠다. 그렇다면 이걸 뒤집어서 얘기하면 트럼프는 러시아나 북과는 관계 개선을 해야 된다는 쪽입니다. 요게 저는 우리에게 기회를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트럼프가 북과의 관계 개선을 하려고 한다. 그리고 트럼프의 개인적 성향을 봐도 이 사람은 그 굉장히 집요한 데가 있어요. 자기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기회에 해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집요함, 악착스러움 이런 게 좀 있거든요. 이제 트럼프가 한이 맺힌 게 뭐냐면 일 차 북미회담 이천십팔 년에 진행했어요. 예, 그때 했던 북미 회담이 실패로 돌아간 것이 한이 맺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이 맺히다 보니까 얘가 입만 열면 자꾸 그 얘기를 꺼내요. 나는 김정은 위원장과 잘 지냈다. 난 참 좋았다. 내가 그래도 북의 미사일을 막았네. 뭐, 뭐. 유세 때마다 물어보지도 않는데 그 얘기를 계속 꺼내지 않습니까? 취임 때도 얘기하고 끊임없이 얘기를 한다는 얘기, 것은 트럼프가 일 차 회담의 실패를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다. 그리고 그 실패는 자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볼턴 같은 네오콘들의 방해 때문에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기 때는 힘이 없어서 자기가 못했지만 이 기 때는 내 사람들 다 앉혀놨으니까 이번에 지금 국무장관이니 뭐 국방장관이니 하는 사람들이 발언하는 거 보면 철저하게 트럼프 노선에 충성을 바치는 입장이더라고요. 어, 딴 소리를 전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충성까지 쫙 채워놨어요. 그리고 대북 정책을 추진할 만한 사람들을 요소요소에 전진 배치를 다 시켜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느껴져요. 다만 북에서 그걸 호응해서 회담으로 이어지고 성과가 나오느냐는 건 별개의 문제겠지만 트럼프 자체의 의지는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저에겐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역사를 보면 재수가 좀 없었다 할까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육일오 공동선언을 하면서 남북 화해를 추진하려고 그럴 때 미국 대통령이 누구였습니까? 부시 아니에요, 부시. 예, 부시맨의 그 하여튼 전쟁광 아니에요, 전쟁광.
예, 부시, 부시는 거 좋아하는 부시가 대통령이었어요. 그래서 남북관계를 진전을 못 시키도록 방해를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의 기회는 노무현 정권 때인데요. 노무현 정부가 대북관계를 개선하려고 할 때 또 미국 대통령이 누구예요? 그 아들 부시. 이것들이 예, 돌아가면서 예, 아들 부시가 또 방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북관계 개선을 할 수 있는 때마다 미국이 방해 세력들이 집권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거꾸로 일기 트럼프 때 트럼프는 조금 그래도 하려고 그랬는데 그 내용권의 방해가 있었지만 그때는 남쪽의 대통령이 누구였습니까? 문재인. 뭐 잘했나요? <laughs> 만약에 저는 참 지나간 얘기입니다만 그 트럼프 일기 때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었든가 김대중 전 대통령이었다면 뚫고 나갔을 거라고 봅니다. 미국의 방해를 상당 정도. 그래서 윤석열의 등장은 없었을 거라고 예상하는데 문재인이 이제 책방하다가 이걸 놓쳤죠. 아, 그 이후에 시작했나요, 책방은? 하여튼 에, <laughs> 이 기회를 다 날리고 어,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유일하게 궁합이 좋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만약에 윤석열이 이번에 체포되고 탄핵당하지 않았다면 또 궁합이 안 좋아요. 음. 트럼프는 하려고 하는데 윤석열이는 전쟁하려고 하는 최악의 궁합이겠죠. 근데 윤석열이 날아갔기 때문에 만약에 최소한 민주당 정부라도 세운다면 또 진보 세력이 국민들이 견인하는 어떤 진보적인 정권이 쓴다면 이번만큼 남북관계 개선에 좋은 상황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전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개혁적이고 진보적이고 민족적인 자주적인 그런 정권을 세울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네, 반대로 우리가 만약에 실패해서 윤석열 동생 같은 애가 이제 대통령이 또 됐다 생각하시도 하기도 싫으시지만 아, 또는 한동훈이 됐다 재수없게 이럴 경우에는 <laughs> 트럼프에게 한국은 밥입니다. 트럼프는 확실한 장사꾼이고요. 남의 집 털어먹는데 도사입니다. 그리고 이 돌려가면서 털지도 않아요. 대놓고 털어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또 우리가 제, 제대로 된 정권을 세우지 못한다면 트럼프는 한국을 탈탈 털어먹으려고 할 것이고 남북관계 개선도 요원해지겠죠. 그래서 트럼프가 기회 요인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긴 하지만 우리의 주체 역량, 국민들의 힘, 그 다음에 우리가 세워낼 정권, 이 어떤가에 따라서 이걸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느냐 아니면 위기로 어, 이게 화하느냐는 것은 우리가 결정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네, 두 분의 말씀을 요약해 보겠습니다.